안녕하세요, 다아시TV입니다. 이번에는 재료템과 룬파밍의 성지라고 불리는 카우방으로 파밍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축복받은 망치 스킬은 마법 면역 몬스터만 빼면 어떤 유형의 몬스터라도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피질딘 빌드보다는 해슴딘 빌드가 카우방 파밍에 훨씬 유리한 조건이에요. 세계석 성채 파밍에서 괜찮은 성적을 내서 탄력을 받았을 때 세팅을 위한 자본을 더 많이 모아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먼저 현재 아이템 세팅은 도중에 바뀐 용병 세팅 빼고는 달라진 게 없으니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셔서 영상 초반부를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요! 거의 시작과 동시에 에테민 캐처가 나왔습니다. 차소켓이 뚫리면 용병의 무한재료 아이템으로 인기가 가장 많은 아이템이죠. 소켓이 없으니 오늘의 운세를 볼 겸 cubing을 해보러 가볼게요. 파손된 볼텍스 쉴드가 나왔습니다. 가끔씩 손상된, 파손된, 조잡한, 질낮은이 붙은 하얀색 노멀 아이템들을 보셨을 텐데요. 모두 원래 옵션보다 하자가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cubing을 활용하여 복구할 수가 있는데 무기의 경우 엘드룬과 최하급 보석, 방어구의 경우 엘룬과 최하급 보석을 함께 큐브에 넣고 돌리면 원래 있던 옵션이 리셋되면서 다시 변하고 숨렙도 1로 변하게 되어 최대 소켓 개수가 변하게 됩니다. 이것을 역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나온 볼텍스 쉴드를 예로 들면 복구를 해서 기본 옵션이 좋게 나왔다고 가정하에 최대 소켓 개수가 3소켓으로 변하게 되므로 라주크를 사용하여 소켓을 뚫으면 확정적으로 3소켓을 얻으실 수 있게 됩니다. 원래라면 아예 뚫려서 드랍이 되거나 cubing을 통해서 얻어야 하는 3소켓 방패인데 용이나 꿈 루너드의 재료 아이템으로 더 쉽게 활용하실 수 있겠죠. 같은 원리로 수수께끼 재료로 인기가 많은 메이지 플레이트나 아콘 플레이트, 사신노바 소서의 소집 스태프로 활용할 수 있는 워 스태프 계열의 무기들도 각각 복구를 한다면 3소켓, 5소켓으로 라주크가 확정이 되기 때문에 동일하게 이 방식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나 이런 아이템들이 나온다면 재미삼아 cubing을 한번 해보세요. 혹시 대박 득템을 하실지도 모릅니다. 십방상 3소켓 고급 고딕 플레이트가 나왔습니다. 고급으로 드랍이 되었는데 3소켓이 뚫려 있으므로 수수께끼의 재료 아이템이 될 수 있겠네요. 고딕 플레이트는 모자이크로 떡상한 어쌔신의 빨간 바지 룩으로 유명한 갑옷이죠. 으뜸방상은 아니지만 이쁘게 10%로 떨어져 그나마 수요가 있을 듯 하네요.
에테스레셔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cubing 주자가 등장했네요. 아까 맨캐처의 서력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4소켓 성공! 젖소님들 용돈 감사합니다. 나이스! 오, 드디어 이번 ladder에서 처음으로 쓸만한 모자이크 재료 아이템이 나왔습니다. 제일 인기가 많은 옵션인 불사조 일격과 천둥의 손톱이 각각 플러스 2씩 붙어있는데 베이스가 공속이 제일 빠른 탤런 계열이라 플러스 1씩 조금만 더 힘을 냈어도 거의 지존 재료에 가까운 득템을 할 수 있었는데 너무너무 아쉽네요. 그래도 고급 룬 하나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으니 이 정도로 충분히 만족합니다. 아, 데몬헤드가 에테로 드랍되었는데 2소켓이 이미 뚫려있네요. 3소켓 에테 엘리트 투구들은 요새 용병용 대세 투구 루너드인 치료 루너드의 인기 재료 아이템입니다. 에테로 드랍되어 방어력이 높거나 혹시라도 고급의 방산까지 잘 붙어있으면 고급 룬 한두 개쯤은 쉽게 받으실 수 있으니 잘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감사해요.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해슴딘으로 전향을 했으니까 또 카우방을 한번 파밍을 해보려고 해요. 다아시님 패캐서클릿 구하셨나요? 아, 안 그래도 제가 좀 이따 여러분들 시간 되시는 분들 한번 구해서 서로 좀 라주크 버스를 해가지고 20패캐 2팔라 코로니트를 하나 구해놨거든요. 그래서 소켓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요. <laughs> 아, 이제 좀 쓰게 해줘 제발. 아, 갈게요. 아, 떨린다 씨. <laughs> 하나, 둘, 셋. 제발. 아, 한 번만. 아, 얍. 아. 아, 씨. 오, 이스트룬. 오, 약간 룬 시동 거는 건가 이제? 저를 위로해 주려고 일단 이스트룬 하나 나왔어요. 자, 오, 이스트룬 좋아요. 차라리 다듬 끼고 극피스트 가는 게 효율적인 것 같던데 아니려나요? 이제 그냥 극피스트딘을 가시면, 오! 세론 42짜리. 오, 지금 영혼 세타가 39짜리거든요? 요거 cubing 한번 해볼까요? 사소켓 한번만 나와라 진짜. 아. 얍.
야, 나이스. 아, 이건 나와주는구나. 나이스합니다. 좋아요. 이걸로 살짝 기분이 좀 좋아졌어요. 자, 세론. 원래 42긴 하지만 그래도 직득해서 한 거니까 자석개 또 성공했어요. cubing. 바로 만들어 볼까요? 있는 룬이라도. 근데 이거 35패캐를 무조건 성공해야 돼가지고, 왜냐면 125패캐를 맞추려면은 또 이게 맞긴 맞아야 돼요. 일단 있는 룬으로 한번 해볼게요. 와, 바로 35. <laughs> 이야, 나이스. 키라님 바바는 언제부터 시작하실 건가요? 다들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이제 이거 팔라딘 빨리 세팅을 끝내고 <laughs> 그때부터. 와, 너무 아깝다 수치가. 마나 수치가 너무 낮다. 근데 최소한 한 15, 16은 붙어야 그래도 이제 거의 뭐 준으뜸이다 이렇게 좀 떠벌리고 있을 정도의 그런 옵션이 될 것 같은데, 생명력은 1 빠지고 마나는 7 빠졌네요. 힘 하나 참도 으뜸 뜨면 가격이 괜찮거든요. 아, 아쉽다. 스몰 달려 파레피참이 나왔습니다. 화염저항이 1 빠진 준으뜸으로 나왔는데 이번 파밍은 부적들 옵션 구성이 괜찮지만 수치들이 살짝 아쉽게 나오는 경향이 있네요. 일단 보관해 두었다가 나중에 거래가 되면 팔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야! 하하! 와, 이번에는 젖소들이 고급룬을 안 주나 했더니 결국에는 하나 얻었습니다. 레더오기 세 번째 옵룬 직득에 성공했습니다. 와, 고급룬 직득은 언제 봐도 짜릿하네요. 좋았어! 3분노 드루뚜껑이 나왔습니다. 이건 제가 직득을 처음 해보는데 저번 ladder 시즌에 드루이드를 플레이하면서 탈퇴 늑두르 세팅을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그때에도 탈퇴 루너드의 재료 아이템으로 3분노가 붙은 드루뚜껑을 사용했었는데 이번에 똑같은 것을 얻게 되었습니다. 함께 오면 좋은 스킬인 울버린의 심장이 없어서 비싼 가격은 형성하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고급룬 하나는 받을 수 있겠어요. 으뜸방상 고블린 발가락이 나왔습니다. 보통 쓸만한 노멀이나 exceptional의 레어나 유니크 아이템들은 업그레이드를 해서 윗단계의 등급으로 끌어올려 사용하기도 합니다. 방어구의 경우는 무기와는 다르게 방어력의 고유한 수치 자체의 변동폭이 있는데 업그레이드를 진행하면 그 수치도 변해버립니다. 그래서 옵션의 방상이 으뜸으로 나온 경우 업그레이드를 하여 높은 수치의 방어력을 띄우면 으뜸에 가까울수록 굉장히 가치가 높아지죠. 지금 보시는 고블린 발가락 같은 경우에도 노멀 유니크 아이템이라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 배틀부츠, 미러드 부츠로 두 번이 가능합니다. 최종적으로 미러드 부츠까지 업그레이드하면 으뜸 방어인 123까지 나올 시에 가치가 엄청나게 상승하는 거죠. 방상이 으뜸으로 나왔으니 한번 도전해볼까요?
아, 아쉽게 120이 나왔네요. 너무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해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으뜸방상 아이템이 나오신다면 남아도는 룬이 있을 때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거예요. 오! 와! 오! 생각지도 못하게 축복받은 망치와 집중이 붙은 소집용 scepter를 얻었습니다. 사실 예전보다 해머딘이 인기가 식어서 해머딘용 scepter가 가격이 싸지긴 했지만 이건 직득한 것의 의미가 더 큰 것 같네요. 에테로 드랍되긴 했지만 이걸로 직접 타격하는 게 아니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까 얻은 오음룬으로 소집 직작 때려보겠습니다. 자, 해슴딘 카우방 100회 파밍을 완료하였습니다. 이번 파밍은 카우방 파밍에 걸맞게 정말 재료 아이템으로 많은 재미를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지도 못했던 오음룬과 소집용 scepter를 직득직작하여서 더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지같은 매직 서클릿은 결국 네 번째에도 터져버리고 말았기에 저도 미련을 버리고 구매를 하려 합니다. 이제 세팅 완성이 거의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 여정의 마지막으로 향해 갈수록 점점 더 성적이 좋아지는 느낌이 들어서 요새는 꽤 행복한 파밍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파밍에도 좋은 결과 있길 바라볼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재미있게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안녕!